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투데이 조은주입니다. 11월 4일 경제뉴스 전해드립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국민이 원하는 진짜 검찰개혁은 살아있는 권력의 비리를 눈치 보지 않고 공정하게 수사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윤 총장은 지난 3일 오후 충북 진천 법무연수원에 신임 부장검사 30명을 상대로 한 리더십 교육 강의에서 검찰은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공화국 정신에서 탄생한 것이라고 강조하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윤 총장의 이날 발언은 주요 수사에서 자신을 배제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수사권 지휘 발동을 겨냥하며 추 장관이 언급해온 검찰개혁을 정면으로 비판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삼성전자가 사내벤처 육성 프로그램 C랩 인사이드의 세계 우수과제 스타트업 창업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독립하는 세계 스타트업은 AI 분석을 통해 개인 맞춤형 탈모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비컨과 소변 검사 시스템 옐로시스, IoT 기기와 플랫폼을 개발하는 바이브존입니다. 최근 언택트 문화 확산으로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가정에서 활용 가능한 과제들이 창업에 나선 것이 특징입니다. 한편 C랩 인사이드는 삼성전자가 창의적 조직 문화를 확산하고 임직원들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하기 위해 2012년 12월부터 도입한 사내벤처 육성 프로그램입니다. 아우디 RS 최상위 모델에 한국타이어의 신차용 타이어가 탑재됩니다. 한국타이어는 600마력 엔진의 아우디 쿠페형 세단에 겨울용 타이어 윈터 아이셉트 에보2를 신차용 타이어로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신차용 타이어로 공급하는 제품은 톱니가 맞물린 듯한 interlocking 구조의 그루브 디자인으로 마른 노면과 젖은 노면 모두에서 높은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특수 컴파운드에 블록 비대칭 패턴이 더해져 겨울철 주행 환경에 최적화된 성능을 발휘합니다. 현대차가 중국 수소전기 상용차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현대차는 중국 현지 수소경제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상하이와 장쑤성, 저장성 지역 파트너사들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는 오는 2025년까지 장삼각 지역에 3,000대 이상의 수소전기 트럭을 보급할 계획입니다. 이인철 현대차 상용사업본부장은 중국은 잠재력이 가장 큰 시장 중 하나라며 중국 시장의 차량 판매뿐만 아니라 수소차 리스, 충전소 운영 등 수소 생태계 전반에 걸친 비즈니스 클러스터를 구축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LGU+는 코로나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전통시장을 지원하기 위해 유플러스로드 온라인 5일장을 오는 5일부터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유플러스로드는 LG U+가 골목 상권 소상공인과 제휴해 할인, 경품 이벤트 등을 제공하며 상권의 활기를 불어넣는 프로그램으로 2018년부터 진행 중입니다. 이번 유플러스로드 온라인 5일장은 대면 영업 저조로 매출 타격이 큰 전통시장의 우수한 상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할 계획입니다. LGU+는 고객이 유플러스로드 온라인 5일장에서 전통시장 상품 구매에 쓴 금액의 20%를 별도 재원으로 마련해 농어촌 상생협력기금에 기부할 방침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 미래 배터리 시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배터리 개발 인력을 수시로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채용 분야는 전고체 소재 개발과 배터리 셀 개발, 리튬 음극기술 개발입니다. 이들은 소재 개발부터 성능, 수명, 안정성 테스트까지 수행하는 업무를 맡게 되며 유관 업무 경험자를 우대할 방침입니다. 이성중 SK이노베이션 기술혁신연구원장은 이미 확보한 배터리 기술 우위를 차세대 배터리 시장에서도 이어가겠다며 글로벌 배터리 시장을 주도하며 전기차를 비롯한 배터리 연관 산업 생태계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GS건설이 경북 경산시 중산동 일대에 들어서는 중산자이를 11월 중 분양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중산자이는 수성구와 경산시를 나누는 경계에 위치해 있어 수성과 경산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남동 남서 위주의 단지 배치로 일조권을 확보하고 드레스룸과 팬트리도 전세대에 제공할 계획입니다. GS건설 분양 관계자는 경산에 처음 공급하는 자이인 만큼 중산자이 또한 중산을 대표하는 최고의 랜드마크 아파트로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방지역 감시장비에 신원미상 인원 1명이 포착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군 관계자에 따르면 전날 오후 7시 26분쯤 강원도 고성 지역에서 신원을 알 수 없는 한 명이 북측에서 남쪽으로 내려온 사실이 감시장비를 통해 확인됐습니다. 군은 이와 관련해 전방지역의 대침투 경계인 진돗개 둘을 발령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군사분계선 사이 중간 철조망이 있는데 신원을 알 수 없는 인원이 중간 철책으로 이동한 것이 식별됐다고 말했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3일 주식 양도세 부과 대주주 요건을 둘러싼 최근 논란과 관련해 책임을 지겠다며 문재인 대통령에게 사직서를 냈습니다. 이에 청와대는 문 대통령이 사의를 바로 반려한 뒤 홍 부총리를 재신임했다고 밝혔지만 홍 부총리는 물러나겠다는 뜻을 거듭 비쳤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홍 부총리의 공개 사의 표명에 무책임하다고 했지만 홍 부총리는 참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며 반박했습니다. 경제부총리가 정책 갈등 때문에 사의를 표시한 데에 이어 대통령의 만류에도 사퇴 의사를 굽히지 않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상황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